내가 내 사주를 잘 아니까. 나는 대해수야. 내 사주는 대해수. 대해수잖아. 그죠? 큰 바닷물이란 말이야. 큰 바닷물은 비행기에서 쳐다보면 빛이 나나 안 나? 광이 난단 말이야. 바다가 팍 해가 비치면은 그냥 바닷물이 은빛처럼 빛납나. 그러니까 이 지구의 모든 5대양이 빛이 내기 시작하는데 그 위에 태양이 두 개가 있죠. 그죠? 두 개가 이렇게 나란히 있어. 그러니까 기축, 병자, 병신, 임진. 알겠죠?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게 물이란 말이야. 신자진, 신자진. 여기 이쪽이지, 신자진이. 그죠? 신자진 삼합이죠? 그러다가 또 해자축. 요거 이제 자축. 요 앞에 해가 있으면 해자축이야. 해자축 삼합. 신자진 삼합. <laughs> 그러니까 태평양 바다 하나가 아니고 전체 바다에 해가 두 개가 떴어. 그러니까 동서양의 바다가 하나가 해가 하나만 있으면 한쪽 바다는 어둠이 있을 텐데 해가 두 개가 동서 남북으로 있으니까 이 바다 전체 5대양이 전부 번쩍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코리아 쪽만 아시아만 번쩍이는 게 아니야. 태평양만 번쩍이는 게 아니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쪽 바다 이쪽 바다 두 개 바다에 해가 두 개가 비춰주니까 세계 전체가 빛나는데 누가 빛이 안 나? 허경영이가 세계 전체 바다를 빛을 낸다. 그러니까 이거는 내 사주를 하나의 그림으로 보면 그렇죠. 그림이 이제 보이죠? 해가 두 개가 완전 이거 대수거든. 이 지구 전체의 물을 내가 다 가지고 있다고 보면 돼. 그 물이 광발이 양쪽에서 나는 거야. 광발. 구두에 광발 나잖아. 광발. <laughs> 내가 중학교 때 구두 닦기 했잖아. 그러니까 구두에 광을 낼 때는 침을 많이 뱉어야 돼. <laughs> 침을 뱉어서 닦는데 사실은 물을 가지고 다녀야 되는데 물 가지고 다니는 구두 닦기가 어디 있어. 물은 입안에 있으니까 그냥 침을 <laughs> 뱉어가지고 신발을 광발을 내는데 그게 처음에는 구두에 가지고 시커멓게 닦아야 되잖아. 닦아놓고 그 다음 문질러야 돼. 그럼 광발을 내려면 침이 필수적이야. 그러니까 침을 태태태 방탕 발라가지고 <laughs> 광을 내는데, 그때는 그거 쳐다보고 있는 사람도 아무 말도 안 해. 그때는 우리가 위생관념이 없을 때야. 그리고 또 어린애 침이 얼마나 침이 많고서 그냥 뭐 뱉어가면서 닦는 거지 뭐. <laughs> 그래 저도 왜 인마 내 구두에다 침을 뱉어 이런 말 하는 사람 하나도 없어. 어? 그래도 시골에 가면 구두 신고 다니는 사람이 없었는데 서울에 오니까 구두 신는 사람이 많아. 그나마 전쟁 이후인데도 구두를 신고 다니는 사람이 있었다는 거. 그래서 남대문 시장에서 구두를 닦다가 점점점 영역을 넓혀가다가 저쪽 지역에 들어가면 얻어 터져 또. 다른 지역에 왔다고. 그럼 거기서 구두통 다 뺏겨가지고 얻어 터지고 또 <laughs> 나와야지. <laughs> 구두 닦을 때 광빨이 난다는데 그 광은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낮에는 한쪽만 빛이 나야 되는데 밤에도 해가 가서 빛내고 밤에도 바다, 태평양 바다 같은 바다 5개를 다 빛을 내니까 지구 전체의 허경영 이름이 번쩍인다 이 소리야. 지구 전체. 이것은 그런데 여러분이 알아놔야 될 거는 이 사주가 사주를 가진 자는 10만 명 정도가 있다는 걸 알아야 돼. 맞아 맞아. 아, 그날 그 시에 난 사람이 내뿐인가? 맞아 맞아. 그 10만 명 중에도 신인, 그 사람 얼굴에 그 사주와 맞아야 돼. 맞아 맞아. 이 사주를 가진 자가 허경영이기 때문에 이게 내가 이런 시간을 택해가지고 왔다는 거. 그것도 우연한 게 아니죠. 이 사람은 또 서울에서 태어나야 돼. 그러니까 서울 경자가 있어야 돼. 그죠? 이 사람은 세상을 편안하게 하기 위한 목적은 또 여기 영자에 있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목적, 위치, 맞아 맞아요. 이 위치야. 이 사람은 세계 센터를 위해서 왔어요. 세계 수도, 세계 수도에 태어나게 돼. 그 서울이 세계 수도가 돼요, 앞으로. 그 세계를 편안하게 하기 위해서 목적은 인류를 편안한 시스템을 만들어주러 온 거야. 이건 분명히 빵은 하나인데 그 빵을 가지고 싸우네. 그래서 국민배당금 150만 원씩 18세부터 쫙 줘버리면 인류가 먹거리 생활 가지고 죽어 집에서 쫓겨나느니 이런 소리 안 하고 보통 생활은 부부 300만 원 가지고 다 해.
혼자 사는 사람도 살 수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인류의 모든 문제가 해결될 수 있는데 그 돈을 엉뚱한 공사비로 국가 예산을 다 닦아 써버리니까 국민들이 굶는 거지. 어려운 거지. 그 국가 예산 555조를 가지고 아니 제대로만 써봐. 배당금 다 주고도 국민들이 배 안 고프고 아니 능력 따라 다 살 수가 있지. 맞죠? 그러니까 국민 배당금 150만 원만 주면은 그냥 편안하게 사는 시스템을 내가 만들어주는 거야. 부자가 세금을 많이 냈는데 그 세금만 가지면 얼마든지 인류가 편안하게 살 수가 있어요. 100원씩 받고. 근데 그걸 안 주고 공사비로 정부가 다 닦았어. 판공비 뭐 이러면서 엉뚱한 돈이 있는 사람한테 다시 그 돈을 줘버려. 국가 예산을 대형 회사 공사 뭐 한강에 무슨 공사 무슨 이런 선심성 공사에다 예산을 펑펑 줘버리니까 아니 국민이 낸 세금이 어디로 가? 다시 부자한테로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맞죠? 이거의 70%를 국민한테 돌려주면 잘 살 수 있죠? 그래 내가 다음 토요일 날은 재원이 어디서 나오냐? 150만 원. 그거 내가 강의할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데다가 성신은 어디서 왔느냐? 완 위치를 온 곳을 말하는 거야. 이게 뭐요? 하늘에서 점지하되 하늘과 땅의 이치를 입으로, 이 글자 맞죠? 열방 시방세계 사람한테 전한다. 이건 뭐야? 사명이 여기 들어있어. 뭐하러 왔는가 나와 있어. 그래서 여러분 무슨 일을 하려면 허가 받아야 돼, 안 받아야 돼? 개인이 어디 가려면 허락 받아야 돼, 안 받아야 돼? 이거는 옛날에는 왕은 윤허 받아야 돼, 안 받아야 돼? 이 허자가 없으면 되는 일이 없어. 옛날에 조선시대는 윤허 받아야 돼. 현재는 허가 받아야 돼. 맞아, 맞아. 개인은 부모님 허락 받아야 돼. 허자 없이는 아무것도 못해. 그러면 그자가 도장을 탁 찍어서 하늘에서 온 사명이 하늘에서 점지하되 하늘과 땅의 이치를 주둥아리로 이 시방세계 사람한테 전한다. 목적이 있어 없어? 내가 주둥아리라는 건 정신 바짝 차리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은 이 다른 게 파자면은 십자가 위에 있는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이지. 십자가 위에 있는 사람 인자 맞아 안 맞아요? 그 사람의 말씀이니까 그 사람한테 윤허 받아라 이거야. 왕도 이 사람한테 윤허를 받아야 돼. 대통령 우리 국가의 무슨 일도 여기 허가 받아야 돼. 맞아 맞아. 개인도 여기에 허락 받아야 돼. 맞아 맞아요. 그러면 이 허시성으로 왔다는 건 무서운 일이야.
윤허해 주시옵소서. 그죠? 그 윤허, 허가해 주셔서. 이거 뭐야 이거. 이 허가를 서울에서 오고 편안하게 하는 거. 이 이름 석자가 누구라는 거 이미 나와 있지. 그러면 이 사주를 가진 자 중에 이 이름을 안 가진 자는 아니다 이거야. 사주가 좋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요. 사주가 가지고 있어도 육군 대장 옷을, 저거 아버지 옷을 어린애가 입어보면 그게 맞나? 안 맞지. 그 옷을 입을 자는 정해져 있어. 그거는 그 사람의 관상과 그 사람의 이름에, 이 사주를 가진 자가 10만 명이 있어도 허경영 이름 가진 자가 있나? 그 속에 없다 이 말이야. 또 허경영의 관상이 여기하고 맞아야 돼. 맞아 안 맞아? 세 개 다 내놔도 양놈한테 가면 양놈 닮았고 <laughs> 아시아에 가면 아시아 사람 닮았고 태국에 가면 태국 사람 닮았어. 아 그래 안 그래? 러시아 가면 러시아 사람 닮았어. 이거 어디 이태리 갔다 나면 이태리에 <laughs> 깐손에 부르는 가수같이 생겼어. 아 그래 안 그래? 아니 분장만 하면 그렇다니까. 어? 아 내가 이 노랑머리 막 들여봐. 그냥 노랑머리 가발만 딱 쓰면 또 미국 저 사람 같을 수도 있어. 아 그래 안 그래? 맞아 맞아요. 변화무쌍한 얼굴을 가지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 사람은 글자 그대로 신원섭판 맞죠? 어? 이 판, 지금 인류는 이 판단 오류가 제일 심하잖아. 신원서판, 이 신원서판의 최고 전문가가 해인시대, 인터넷 시대에 온다 이 말이야. 그래 안 그래? 해인시대. 해인시대는 인터넷 시대죠? 이 시대에 온다. 이 사주가 있다 해서 그자가 다 대통령이 되는 게 아니고, 이 사주를 가지고 온 사람 중에 허경영이라는 이름 자체가 있어야 되고, 이게 33핵이 돼야 되는 거야. 이게 또 마방진에 나오는 숫자대로 이게 몇 핵이에요? 11핵, 8핵. 그러면 33이 되려면 몇 개 부족해? 어? 14핵이 부족하지? 그러니까 이 획수가 정확하게 33핵이 나와야 마방진에 1, 마방진에 나오는 숫자 맞아 안 맞아? 딱 마방진에 나오는 모든 유럽의 성당마다 있는 마방진에 있는 숫자가 내 이름이야. 맞죠? 그러면 그게 다 맞아.
거미줄처럼 맞아야 돼. 모든 법은 서울에서 나오니까, 수도에서 나오니까 서울경자가 있어야 돼. 그자 입에서 나오는 말이 전 세계 법이 되니까 서울에서 나와야 돼. 법은. 지방에서 법 만들어가 공포하나? 그러니까 서울경자가 없는 자는 신인이 아니야. 세상을 편안하게 하지 않는 자는 신인이 아니야. 편안할 영자. 내가 진 이름이 아니야. 허락허자. 저건 하늘에서 허락한 자로 돼 있지만 저 자체가 십자가 위에 있는 사람의 말씀이야. 그러니까 내가 입만 벌리면 그게 하늘의 말이야. 내가 입만 벌리면 오매불망 학수고대가 하늘의 말이라니까. 알겠죠? 어? 그러니까 천억원에. 그러니까 여기에 보면 하늘에서 오잖아. 그죠? 응. 이런 권력이 온다. 이 온다는 뜻은 다스린다는 뜻도 들어있어요. 천억 원치 하늘에서 권력, 허실한 권력자 와서 다스린다. 원래자는 꼭 온다는 뜻만 있는 게 아니야. 뭐하러 와? 와서 다스리러 온다. 그래서 천억 원치야. 천억 원내는. 그러니까 그렇게 와 있는데 입이 닳도록 이야기해도 못 알아듣는 사람들은 못 알아들어.